안녕하세요, 김교수입니다. 오늘 저희가 같이 알아볼 코인은 바로 시바이누. 제이의 도지코인이라 불리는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일단 먼저 간단하게 기사 한번 보고 가시죠. 지금 여기 보시면 시바이누 코인 홀더 칠십칠 퍼센트가 일 년 이상 코인을 팔지 않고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그냥 밈코인이다 알고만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여기 이 지피티의 답변을 한번 보시면 커뮤니티 기반 프로젝트의 시바이누 코인으로 미래 전망이 도지코인과 비슷하다. 도지코인의 경우 무려 일론머스크의 경호를 받는 코인이죠. 시바이누는 대신 도지코인만큼 견고하진 못하지만 리스크를 조금 감안하더라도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한번 볼까요? 지금 시바이누 코인은 약 영 점 영이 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으며 계속 하방과 상방을 위아래도 닿으면서 코인 투자자분들의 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이건 오히려 돈 벌기 참 좋은 차트죠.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알에스아이 지표를 통해서 한번 봅시다. 여기 지금 시바이누의 상승 파동이 일어나고 있는데 상승 파동이 끝날 것 같은 지점인 육십 선, 가격으로 따지면 약 구백칠십사에서 천 정도가 되겠죠. 이 부분까지 온다면 절반을 매도하고 추가적으로 하락이 있을 때 다시 추가적으로 매수하면서 자신의 평단가를 낮추고 계속 꾸준하게 매집해가는 매매 기법을 통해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인을 자꾸 도박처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김교수 코인교실. 자, 여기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시면 문제 자신이 코인으로 돈을 벌지 못하는 이유는 대체 뭘까? 코인을 못해서? 아니요. 코인을 몰라서? 아닙니다. 바로 노력을 안 해서입니다. 여러분들은 코인으로 돈을 벌기 위해 무슨 노력을 하시나요? 유튜브 찾아보기, 이름 이쁜 코인 찾기, 대충 인터넷에 호재 검색하기. 그것만으론 절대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코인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쎄빠지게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진짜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럼 그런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행동을 하셔야 할까요? 이건 뭐 말해봐야 입만 아프죠. 그냥 그렇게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코인만 하는 사람한테 코인에 대해서 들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 구독자분들께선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 자료들을 전부 받게 되시는 거죠. 그런 사람을 어디서 찾냐고요? 제가 준비했습니다. 지금 여기 이미지 보시면 제가 일주 전에 구독자분에게 미나코인 사셔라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렇게 미나코인 천오백육십일 원에 진입을 하셔서 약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셨죠. 이분은 정말 의지도 뛰어나시고 주식까지 같이 겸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도 조금 어떻게 해야 할지 컨설팅을 도와드렸는데 주식도 계속 수익을 내시고 계십니다. 이분은 벌써 일주일에 백만 원 넘게 벌어가신 거예요. 이 월급이 사백만 원만 받아도 좋겠다 하는 사람들이 널렸는데 손가락으로 클릭만 해서 주에 백만 원. 말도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대체 왜 무료 봉사를 하시냐 여쭙는 분들도 계시겠죠. 네, 전 대놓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돈 많이 버셔서요. 제 유튜브에도 출연 한번 해주시고 같이 밥도 한끼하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투자 파트너가 돼보자고요. 금전 요구 물론 나중에 돈 많이 버셔서 챙겨주신다면야 좋겠지만 전 절대 돈을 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럼 김교수 코인 정보 어떻게 받냐? 여기 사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팔육사 일오구공 여기 이 번호로 문자로 딱 두 글자 중 국 이렇게 보내주시면 아, 제가 구독자님이구나 확인하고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세력자료 나오는 것들 토대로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영상 마치면서 구독자분들의 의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교수였습니다.